자, 이번 순서는 근황이 궁금한 선수들과 좀 이야기를 내보는 너의 지금이 알고 싶어 코너가 되겠습니다. 지금 막 만든 거죠?
네, 깜짝 놀랐어요.
<laughs> 없어가지고 화상전화로 직접 한번 연결을 해서 너의 근황이 어떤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laughs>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너의 네네.
우리 첫 번째 시간으로는 우리 최두호 선수, 우리 슈퍼보이 최두호 선수와 이야기를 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직접 화상전화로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걸 안 해봐가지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최두호 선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승헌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혹시 이정수 기자 아세요?
<laughs>
이정수 기자?
네네네네.
여기 옆에 나와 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인사하세요.
이정수 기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최두호 선수 얼굴 역시 깨끗하네요, 계속.
아, 네.
지금, 네, 화면 잘 나와요.
네. <laughs>
지금 어디서 전화 받고 있는 거예요?
집입니다.
집이세요? 집이 굉장히 넓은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옆에 엄청 깔끔해가지고요. 깔끔한 집이네요. 최두호 선수. 최근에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계시는데.
그냥 뭐 운동하면서 조금 이제 더 발전된 모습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운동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부산에 계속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부산에 내려가 계신 거예요?
부산에 계속 10월 달부터 부산에서 계속 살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부산 내려가서 가장 마음에 드는 음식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부산 <laughs> 마음에 드는 음식이요?
마음에 안 들어요?
요즘 전국적으로 음식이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부산 음식이 평준화됐다고 얘기하는 겁니까, 지금?
평준화된 아, 부산에 지금 일단 뭐 꼼장어라든지
그쵸, 그쵸.
조개구이나 뭐 이런 쪽으로 많이 먹고 있는데 네, 전체적으로 다 맛있습니다.
네.
너무.
그럼, 잠깐만, 이건 양성훈 감독님 뭐 안 사줬나? <laughs> 농담입니다. 꼼장어 이제 조개구이를 요즘에 사랑하는 최두호 선수. 최두호 선수는 요즘에는 몸무게 한 어느 정도까지 유지하고 계세요?
지금 76kg 계속 유지하고 있다가 좀 쪄서 77 조금 77, 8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77, 8. 그러면서 계속 훈련 같이 하고 계시고.
네네. 네네네.
요즘에는 이제 사실 이제 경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욕구가 생길 때가 왔잖아요.
예.
네. 혹시 만나고 싶은 선수나 경기를 뛰고 싶은 선수, 눈여겨보는 선수가 혹시 있어요?
일단 컵 스완슨 선수를 참 원했는데 스완슨 선수 경기가 먼저 잡혀가지고 아쉽게 이번에는 못하게 됐고, 딱히 이제는 원하는 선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다 자신 있고, 다 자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누구를 붙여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 최두호 선수의 최근 경기력 때문에 좀 상위권 선수하고 붙어야 된다는 얘기가 좀 많아가지고 그런 데에 대한 궁금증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혹시 지난번에 사실 뭐 11월 한국 대회 때 실질적 MVP라고 할까요? 대회에 대단한 정말 KO를 남기고 뭐 케니 플로리안 현지 해설자는 흥분해서 벌써 막 title shot 얘기까지 하고 그랬는데 본인이 한 몇 경기 정도를 더 승리를 하면 title shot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일단 아직까지 타이틀 전 얘기가 나오는 거는 너무 제가 생각해도 이른 것 같고, 일단 지금 같은 경기를 계속 보여준다고 생각했을 때는 한 5경기 정도를 지금처럼만 하면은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해봤습니다.
다섯 경기? 다섯 경기를 치러내면서 벨트까지 가려면은 거쳐야 되는 상대가 많잖아요. 일단 다, 네.
네, 일단 그래서 빨리 이제 저는 좀 상위권 선수랑 빨리 붙고 싶어요.
근데 상위권 얘기하다 보니까 또 얘기가 자연스럽게 나오는 게 우리 카와지리
아, 네.
타치야. 이 선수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세로니하고 팀 민스 경기 있는 데에서 데니스 버뮤데즈하고 이제 경기가 예정되어 있거든요.
네.
요건 어떻게 예측해요?
버뮤데즈 선수가 이길 것 같습니다.
이유가 있다면?
전체적으로 일단 카와지리 선수보다 버뮤데즈 선수가 기량이 밀리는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버뮤데즈 선수가 이길 것 같고, 버뮤데즈 선수한테 만약 카와지리 선수가 지면은 별로 안 붙고 싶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그럼 본인은 버뮤데즈랑 붙으면 어떨 것 같아요?
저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단번에 나오잖아요. 단번에 나오잖아요. 그럼 약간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일단 중간 단계 다 거슬러 올라가서 우리 맥그리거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즘에 맥그리거 역시 핫하잖아요.
네네.
본인도 이제 머릿속에 그림을 한번 그려봤을 것 같아요. 코너 맥그리거의 경기에 대해서.
네.
어때요?
일단 맥그리거 선수가 저랑 제가 생각했을 때 상성은 크게 저랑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머릿속에 그려보니까.
왜냐면 저도 타이밍이랑 거리를 가지고 좀 많이 싸우는 편인데, 맥그리거 선수는 저보다 길고 왼손잡이라서
네.
제 게임을 하기가 힘들고 맥그리거 선수한테 맞춤으로 제가 다른 전략을 사용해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일단 지금 그 전략을 맥그리거 선수랑 맞춰서 하는 건 아니지만 저보다 긴 사람, 길고 왼손잡이 선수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선수들에 맞춰서 또 하는 훈련이 있어요.
네. 네.
지금 그게 좀 완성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그게 완성된다면 훨씬 지금보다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그럼 점점 완성돼가는 그 스킬을 우리가 기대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도 야, 이 선수랑 붙으면 나 괜찮은 경기 할 것 같아. 내지는 지금 top 10 안에 있는 선수 중에서 확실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선수는 혹시 누구라고 생각해?
네.
나 이 좀 편할 것 같다. 이런 선수. 누가 있을까요?
스완슨 선수는 진짜 제가 잡을 자신이 있어가지고 계속 스완슨 선수랑 붙고 싶다고 했었거든요.
네.
네, 지금 스완슨 선수가 그런 것 같아요. top 10 안에는 스완슨 선수랑 그다음에 네, 잘 모르겠어요.
또.
근데 누구랑 붙어도 근데 다 저는 좀 제 생각엔 저는 다 자신 있거든요.
다 자신 있어요. 일단 top 10 안에서는. 그 중에서 눈에 띄는 선수는 일단 컵 스완슨이었고.
네, 근데 전부 다 쉽지 않은 선수들인데
네.
열심히 해서 저는 일단 자신이 있는데 열심히 해가지고 만약에 성사되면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5개 경기 안에 그 top 10 안에 선수들을 차근차근 이제 잡아내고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팬들이 걱정하는 게 딱 하나예요, 사실.
네.
최두호 선수 다른 건 걱정 안 하는데 약간 부상이 있다. 부상이 좀 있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한 걸 좀 아쉬워하는 팬들이 좀 있거든요.
네. 아, 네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팬들이 좀 힘을 얻을 수 있게.
일단 부상은 제가 지금 정말 조심하고 이제도 조심해왔는데 그보다 더 전에는 좀 제가 아무 생각 없이 많이 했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많이 부상에 대해서도 조심하고 있고 더 신경 쓰고 있기 때문에 진짜 정말 진짜 안 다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예전보다 훨씬 더 조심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 부상에 대한 걱정을 하지 말아달라는 말씀까지 한번 전해들었습니다. 자, 끝으로 자, 최두호 선수의 경기를 지켜보시기를 바라는 분들이 아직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
네.
네, 그 팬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아직 UFC에서 두 경기밖에 못했는데 아직까지는 저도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더 갈고 닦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부산으로 오면서 한 3개월밖에 안 지났는데, 한 3, 4개월밖에 안 지났는데 그 전이랑 지금이랑 확실히 지금이 더 세졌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이 발전하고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 1년 뒤, 2년 뒤에는 얼마나 더 제가 세지고 강해질지 진짜 가늠 안 될 정도로 진짜 지금 빠른 속도로 더 지금 강해지고 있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계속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은 한 경기 한 경기 1년, 2년 이런 식으로 지나다 보면은 진짜 세계 최고로 강한 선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제가 제일 강하다고 생각 안 하지만 1년, 2년 뒤에는 세계 최고 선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이 지금처럼 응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네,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사실 하나만 더 할게요. 하나만 더. 데이나 화이트한테 지금 경기가 좀 필요하잖아요.
네. 네.
데이나 화이트한테 마지막으로 영상 편지 부탁드릴게요.
아, 네.
다시 한번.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UFC 페더급에서 뛰고 있는 한국 선수 최두호입니다. 일단 저는 경기를 두 번밖에 못했는데 지금 너무 지금 저는 경기에서 다치지를 않아서 빨리 경기 잡아주셔도 되는데 너무 지금 경기를 안 잡아주셔가지고 계속 경기 끝나고 경기만 지금 못 빨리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 경기를 좀 빨리 잡아주셔서 빨리빨리 좀 경기를 많이 잡아주시기를 저는 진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좀 많이 좀 밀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최두호 선수 좋은 얘기 잘 들었고요. 앞으로도 최두호 선수의 경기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카메라 아주 인사까지 하는 최두호 선수에게 얘기를 한번 전해드려봤습니다.